또영주TV의 또영주입니다. 손흥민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손흥민은 토트넘의 주장으로서 고군분투하고 있고 왼쪽에서 선발 출전해서 원톱으로서 마무리 지으면서 최근 토트넘의 2연승에 엄청나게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손흥민 선수를 왼쪽에 두는 것이 손흥민의 능력을 제한시키는 것 아니냐, 이런 의미로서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그 방송을 봤는지 모르겠지만 히샬리송이 부진했을 때 히샬리송을 빼고 손흥민을 원톱으로 돌리는 모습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토트넘도 지금 기세가 정말 대단합니다. 1라운드에서 브렌트포드를 상대로 수비의 문제를 드러내면서 2대2 무승부를 기록하긴 했지만 맨유를 2대0으로 잡더니 지난 본머스전에서도 2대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러면서 토트넘은 올 시즌 3라운드까지 2승 1무를 기록하면서 계속해서 좋은 기세를 이어나가고 있어요. 토트넘 팬들이 경기를 보면서 느끼는 건 재밌다. 엄청 재밌다. 진짜 재밌다. 바로 재밌는 공격 축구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그 정도로 공격 쪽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그 가운데서 다양한 하프 스페이스를 침투하는 패턴을 보여주면서 팬들을 흥분시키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제가 얘기할 것은 역시 손흥민이죠. 그리고 원톱으로 기용되고 있는 히샬리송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히샬리송 너무 부진하잖아요. 그 점이 너무 아쉽거든요. 지난 경기 이야기를 좀 하면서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라운드에서 토트넘은 본머스를 2대0으로 제압을 했습니다. 경기 내용이 워낙에 좋았잖아요. 특히 전반전에 메디슨의 선제골은 말 그대로 작품이었어요. 팀플레이가 얼마나 잘 이루어지는지 나타나는 장면인데요. 사르의 전진 패스, 메디슨이 뒷공간 들어가면서의 마무리, 패스 플레이에 의해서 그리고 공간 침투에 의해서 완벽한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면서 기선제압에 성공을 했죠. 그리고 나서 후반전에 클루셉스키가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이 장면에서는 손흥민이 원톱으로 위치를 바꾼 다음에 우도지에게 내주고 우도지가 클루셉스키에게 연결하고 클루셉스키가 마무리 짓는 모습이 나왔죠. 그러면서 2대0으로 승리를 거뒀어요. 저는 이 경기 보고 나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정말 토트넘이 지금 기세가 좋구나. 무엇보다도 맨유전에서도 무실점, 본머스전에서도 무실점. 토트넘의 수비 라인이 전체적으로 올라간 상태에서 공격을 전개하기 때문에, 그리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공격을 전개할 때 공격수 숫자를 늘리는 방향으로 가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 진영에서 볼을 빼앗겼을 때 상대에게 역습을 허용하면은 실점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브렌트포드전에서 그런 모습이 나왔잖아요. 하지만 맨유전과 본머스전에서 무실점을 기록하면서 수비도 안정감을 찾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역시 그 중심에는 3인방이 있죠. 로메로, 판더펜, 비카리오 골키퍼. 이 세 명이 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 끝나고 나서 포스테코글루 감독 인터뷰를 보니까 전반전은 만족한다. 전반전에 상대를 압도하는 힘을 보여줬거든요. 그 후반전에는 서두르는 모습이 좀 있었다. 판단 미스가 있었고 공을 자주 빼앗겼다. 그래도 수비로 잘 버텨냈기 때문에 교체 이후 다시 지배력을 되찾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수비 쪽에서 두 경기 연속으로 무실점을 기록했기 때문에 수비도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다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 얘기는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이야기를 한 부분이에요. 수비로 잘 버텨내고 있다는 걸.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 해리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전방에 누가 오느냐가 매우 중요했는데 일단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시즌 초반 히샬리송을 최전방에 배치하고 있어요. 히샬리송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리그 3경기 연속으로 선발 출전하고 있는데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활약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기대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히샬리송의 본머스전 기록을 좀 살펴보면 평점 자체가 굉장히 낮았습니다. 60분 뛰었는데 만족할 만한 활약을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60분에 교체 아웃된 거 아니겠어요? 최전방에서 좀 버텨주면서 동료들에게 공간을 좀 만들어주고 또는 연동해서 들어가면서 유기적으로 좀 연계하는 그런 모습이 좀 많았어야 되는데 그런 모습에서 아쉬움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뒷공간으로 들어가면서 스스로 결정짓는 힘을 보여줬느냐? 그렇지도 못하고 있다는 거죠. 이 경기에서 슈팅 2개를 했는데 유효 슈팅은 하나였고요. 패스는 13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드리블을 2번 시도했는데 모두 다 만족할 만한 상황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물론 히샬리송에 대해서 굉장히 의욕적으로 뛰고 있다. 몸싸움도 전방부터 많이 하고 있고 수비 가담도 많이 하고 있고 헤딩 경합도 많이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공격 전술에서 히샬리송에게 원하는 거는 조금 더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거든요. 무엇보다도 히샬리송이 골도 넣어주면서 도우미 역할도 하고 윤활유 역할도 좀 해줘야 됩니다. 그것 자체가 되지 않고 있다는 얘기죠. 사실 히샬리송 같은 경우에는 최전방 스트라이커에 과연 어울리느냐? 특히 포스테코글루 감독 같은 전체적으로 지공 상황에서 공격수를 늘려가면서 공간을 만들고 파고들고 마무리 짓는데 그 상황에서의 원톱이 어울리느냐? 이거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좀 따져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해리케인 이후에 누군가는 영입이 되거나 또는 누군가는 최전방으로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 가운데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히샬리송을 선택을 했는데 히샬리송 지난 시즌에 영입돼서 너무 부진했잖아요. 프리미어리그 27경기에서 한 골 4개의 도움밖에 하지 못했습니다. 올 시즌 아직까지 골이 없습니다. 히샬리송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상황이 반복이 된다면 조금 더 이타적인 플레이에 집중해야 되는데 이타적인 플레이도 좋지 못해요. 일단 영리한 움직임이라든가 영리한 몸싸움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있다는 거죠. 제가 히샬리송 얘기할 때 스스로 골을 넣기 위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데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는 수비수가 수비하기가 수월하다. 조금 더 다양한 패턴을 보여줘야지만 히샬리송이 수비수를 공략하는데 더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히샬리송의 적극성이라든가 수비가담이라든가 공중볼 경험이라든가 이런 측면을 높게 평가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히샬리송을 최전방에 배치하고 있지만 과연 토트넘 최전방에 히샬리송이 어울리느냐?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히샬리송이 포스테코글루 감독 전술에 잘 어울리지 않는다는 느낌도 들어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새로운 스트라이커가 필요한 거 아닌가. 왜? 해리케인 이적시키면서 양손에 돈이 좀 있잖아요. 그 돈을 좀 활용하면서 새로운 스트라이커를 영입해서 최전방에서 조금 더 유기적으로 움직일 수 있으면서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스트라이커를 영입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토트넘의 벤치에는 19세의 아르헨티나 출신의 스트라이커 알레오 벨리스가 있습니다. 알레오 벨리스를 영입했기 때문에 이 선수에게 기회를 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역시 경험이 부족하다는 것, 특히 프리미어리그 경험이 부족하다는 측면을 고려했을 때에는 알레오 벨리스가 플랜 A에 들어오긴 좀 어렵죠. 그럼 새로운 스트라이커하고 연결이 돼야 되는데 연결되고 있는 스트라이커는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메흐디 타레미 같은 경우에도 연결이 되고는 있지만 선수 본인이 밀란행을 희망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조너선 데이비스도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만 구체적인 이야기가 오고 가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반 토니 같은 유형이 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잖아요. 근데 아이반 토니가 지금 징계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반 토니를 영입한다면은 지금이 아니라 1월에 영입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결국 새로운 스트라이커 영입하기가 쉽지 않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면 자구책을 찾아야죠. 그래서 나오고 있는 것이 역시 손흥민 선수를 원톱으로 쓰자는 얘기입니다. 이미 여러 유튜브도 그렇고 언론도 그렇고 전문가들도 그렇고 차라리 손흥민을 원톱으로 써야 된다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지난 본머스전 기록을 좀 살펴보면 손흥민 선수가 원톱으로 뛰었을 때도 괜찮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무엇보다도 손흥민 선수가 클루셉스키 골이 들어가는 순간 연계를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이 공격 전술에서는 원톱이 그런 연계를 좀 보여줘야 되거든요. 물론 이제 손흥민 선수도 전형적인 스트라이커는 아니기 때문에 몸싸움을 통해서 공간을 만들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만 그렇다 할지라도 히샬리송보다 낫다는 게 드러나고 있거든요. 지난 경기 본머스전에서 왼쪽으로 선발 출전해서 최전방에서 마무리가 됐는데 기회 창출을 무려 4차례나 했습니다. 정말 손흥민 선수는 주장 완장 차고 고군분투하고 있는 거죠. 손흥민 선수가 전방에서 연계를 해줄 뿐만이 아니라 공을 소유한 동료 주위로 움직이면서 계속 연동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면서 공격의 윤활유 역할을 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나왔던 경기입니다. 지난 경기만 놓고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이 전술에서 더 어울리는 거는 손흥민이에요. 주위를 더 살필 수 있는 사람이 최전방에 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골을 넣을 줄 아는 선수가 최전방에 서는 게 좋잖아요. 히샬리송 지난 시즌 한 골 넣었잖아요. 손흥민 선수가 지난 시즌에 10골 넣으면서 7시즌 연속으로 두 자릿수 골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전 시즌 2022-22 시즌에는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에요. 한 시즌에 23골을 넣었어요. 이런 선수를 오히려 최전방 쪽에 배치하는 게 훨씬 더 낫다는 거죠.
히샬리송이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이 뛰어나거나 아니면은 동료의 움직임과 동료의 득점을 살려줄 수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거나 해야 되는데 이 두 가지가 다 안 되거든요. 근데 손흥민 선수는 히샬리송보다 득점력이 더 뛰어나고, 그리고 본머스전에서 나타났듯이 동료를 활용할 줄도 알고 동료를 밀어줄 줄도 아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은 히샬리송보다 손흥민이 원톱에 더 어울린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뭐 국뽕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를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히샬리송 선수의 움직임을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물론 손흥민이 전문 최전방 스트라이커가 아니기 때문에 굳이 모험을 할 필요가 있느냐. 더 잘하는 위치, 말 그대로 10번 위치라든가 윙포워드 위치에서 뛰는 게 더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저도 동의를 합니다. 근데 지금 팀이 최전방이 문제니까 해결책을 제시한다면 그래도 손흥민이 최전방으로 가는 게 낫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손흥민 스스로도 원톱으로 뛴 경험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원톱으로 뛰는 게 부담스러울 겁니다. 여기다가 손흥민이 원톱으로 간다면 왼쪽 측면은 누가 책임지느냐? 페리시치가 책임질 가능성이 크잖아요. 그럼 여기도 부담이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토트넘이 확실한 해결사를 영입해서 최전방을 보강을 하고 손흥민이 원래 위치에서 뛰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는 히샬리송보다는 손흥민이 원톱으로 가고, 그리고 페리시치라든가 다른 선수가 왼쪽 측면을 책임지면서 전방에서의 유기적인 움직임, 득점력 이런 부분을 올려놓는 게 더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손흥민 선수가 시즌 초반 여러 가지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팀 분위기는 좋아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이 지금 이 순간은 너무나 힘을 발휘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방 쪽에서 워낙에 빠르고 유기적으로 빈 공간을 찾아 들어가는 모습이 있다 보니까 상대가 당황하고 상대가 실점을 하는 모습이 나오고는 있습니다. 물론 이제 본머스가 피지컬을 앞세우고 그리고 강하게 압박하는 팀인데 조직력이라든가 그리고 수비 집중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토트넘의 승리를 너무 높게 평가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지금 흐름 자체가 너무나 좋다는 거는 분명한 사실이거든요. 브렌트포드전에서 고전했던 걸 생각했을 때 수비 쪽에서의 안정감을 어떻게 높이느냐, 그리고 최전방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서 올 시즌 토트넘의 상황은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 순간 기세가 정말 대단한데 최대한 이 기세를 이어나갈 필요성이 있고요. 수비 쪽에서의 안정감을 계속해서 신경 쓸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손흥민 선수 이야기를 최근에 자주 하게 되는데 손흥민 선수 보고 있으면 뭐라고 할까요? 믿음직스러운 면도 있는데 아, 참 고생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도 좀 들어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상황에 따라서 포지션이 바뀌는 거잖아요. 왼쪽에서 최전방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 지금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해리케인이 떠났기 때문에 선수들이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근데 주장이다 보니까 선수들을 하나로 단결시키고자 노력하는 모습이 화면에 계속해서 보여지거든요. 그런 모습 볼 때마다 아, 참 고생하고 있구나, 참 노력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 가운데 저희가 야, 원톱으로 뛰어봐, 원톱으로도 잘할 수 있어, 너는 골을 넣을 수 있어, 막 이런 얘기 한다는 것 자체가 부담을 주는 건데, 그렇다 할지라도 토트넘 입장에서는 이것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정말 손흥민 선수 주장하랴 원톱하랴 바쁘죠? 힘들죠? 고생하죠? 하지만 저희는 계속해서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바라고 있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 파이팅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토트넘의 상승세 계속해서 이어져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나 이대로 쭉쭉 갔으면 좋겠어. 쭉쭉쭉.